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기한 팽이를 접어보겠습니다. 먼저 접으려면 어, 단면색 종이를 가져와서 먼저 네모를 접어주세요. 접어주고 나서 펴줍니다. 그리고 또 네모를 접어주세요. 이렇게 펴줍니다. 펴주고 그 다음 세모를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펴준다. 그리고 또 세모를 접어준다. 그런 다음 펴가지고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접어주고 또 접어줍니다. 접어주고 또 접어줍니다. 접어주고 또 가운데를 맞춰서 선에 다 또 똑같이 아까는 똑같이 해줍니다. 이렇게 해줬죠? 펴, 응, 펴좀, 어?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둔다. 접어주고 이 상태에서 여거, 여기 부분을 당긴다. 그러면 버섯 모양이 됐죠? 똑같이 접어준다. 이렇게 여기에 구멍을 주고요. 그런 다음 또 구멍을 해줍니다.
해주고요. 또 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고 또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고 이걸 여기요. 접어주는 게 아니라 여기 선에 맞춰서 접게 해줍니다. 여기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 여기 이름선 있죠? 이름선을 이름선을 이렇게 해줍니다. 그런 다음 또 반대쪽을 또 접어주세요. 코어 그냥 여기를 코어 그냥 접어볼게요. 여기 네모를 접어준다. 지금 프레임만, 프레임 만들고 있거든요. 손잡이가 코어예요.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해주고 준다. 그런 다음 또 세모를 접어주고요. 이렇게 접어주고 나서 가운데 맞춰서 접어준다. 접어주죠. 이걸 또 접어준다. 이것도 또 접어준다. 하고 뒤를 접어준다. 이렇게 뒤로 가운데 맞춰서 접어준다.
이렇게죠? 이걸 다시 뒤로 해주고요. 이렇게 또 이렇게 접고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됐죠? 이제 이걸 접어볼게요. 접으니까 딱밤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똑같 그 이거는 이렇게 예, 똑같이 만들게 말고요. 옆으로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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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주고 그 다음 이걸 또 가운데에 접어줍니다. 이렇게 한 다음 뒤로 이 뒤로 접어줍니다. 아까 뒤로 접죠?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펴주고요. 이걸 펴고 그리고 그런 다음 이걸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접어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접고 그런 다음 여기 가운데 선을 접어, 접어준다. 그 다음 이것도 해줍니다. 똑같, 다 똑같이 해줍니다. 이렇게 접고요. 또 이렇게 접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접어보면 이렇게 되죠. 또 접어준다. 두 개 완성됐어요. 이제 또 두 개를 완성해볼게요. 한 개를 완성해볼게요. 이걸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운데 하면서 이것도 같이 하면서 이렇게 접어주고요. 이걸 이렇게 접어주고 이걸 이렇게 접어주고 또 접어준다. 이렇게 접어주고 하면 이런 게 됐죠. 이렇게 또 이렇게 시작하면서 이걸 이렇게 하고요. 이걸 이렇게, 이걸 이렇게 하고 그다음 이걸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고 하면 이렇게 됐죠? 이렇게 접어주고 그런 다음 여기 또 접어준다. 이제 코어를 접어보겠습니다. 이제 나 여기로 갔어.
괜찮아.
왜? 보여?
응,
그래가지고 보여?
응, 응.
그래도 보여? 왜?
이렇게 돌려서 보여.
아니 아까 이, 그 이렇게 돼 있었어. 근데 보일까?
조금 안 보여도 괜찮아.
왜?
처음 하는 거니까 처음부터 완벽할 순 없어.
이렇게 하고 또 이걸 색종이를 가져와서 뒤집어준다. 그 다음 여기니까요. 이걸 부수는데 잘 살펴보세요. 부수면 그냥 한다. 이걸 접어주고요. 접어주고요. 펴준다. 이렇게 하고 이걸 세모를 접어준다. 더 세로를 접어준다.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접어준다.
이렇게 접어주고 접어주고 또 이렇게 해줍니다. 또 해준다. 가운데 맞춰서 접어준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 또 가운데 접어준다. 또 가운데를 접어준다. 또 가운데를 접어준다. 또 이렇게 이렇게 접고 눈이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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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준다. 이렇게 접었죠? 그런 다음 또 여기 가운데로 여기로 만들어주세요. 여기 반대로 만들어주세요. 엄마 시시한 뜻이 뭐야? 시시해.
시시해?
응.
어, 재미없어. 좀 심심해. 에이, 그냥 그러네. 이런 뜻이야. 왜 누가 시시하대? 재미없대?
응. 그냥 물어본 거야. 이렇게 이렇게 접었죠? 그 다음 세모 접어준다. 또 세모 접어주고요. 그 다음 여기 맞춰서 여기 꼭꼭 눌러가지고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손잡이가 다 있어요. 코예요. 여기 껴주면 이런 토네이도 팽이가 돼요. 이렇게 샥, 샥. 그래서 소리가 전기처럼 난다. 그래가지고 이건 토네이도 비행기라고 그럽니다. 안녕.